받기로 했어요. 제가 민망해가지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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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가. 제가 좋아하는 시가 있어요. 얼마 전 타계하신 김남조 시인의 선물이라는 시인데요. 내야 흙이온데 밀랍이듯 불 켜시고 한평생 돌이 온 걸 옥에 문양 그으시니 난생 처음 이런 조화를 보겠네. 전 한평생 흙으로 살 줄 알았어요. 근데 제가 마치 밀랍인 것처럼 불을 켜주시고 또 한평생 돌로 살 줄 알았는데 제 돌 같은 제 피부에 옥의 무늬를 그어주시니 아, 이런 조화를, 이런 기적을 처음 봅니다. 바로 밀랍이듯 불 켜주신 분, 그리고 옥의 문양 그어주신 분이 우리 방청석에 계신 어머니들이고 또 시청자 여러분이십니다. 여러분이 만들어주신 저 잊지 않겠습니다. 아울러 제가 천구백구십칠 년에 아침마당 토요 이벤트 사회를 처음 보면서 아침마당과 인연을 맺었어요. 그때 제가 서른한 살이었거든요. 그때 기회를 주신 덕분에 오늘의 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후배에게 기회를 주고 물러가려고 합니다.